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어쩌면 가장 충격적인 여론조사 가운데 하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어, 이재명 사십오, 김문수 이십구. 어, 이거는 차마 일치를 못하겠네요. 이준석 십사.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이거 과연 믿어도 됩니까? 이게 세계일보가요, 저기 한국갤럽에 의뢰한 어, 여론조사인데요. 이걸 아마 오늘 이게 알려지면은 정치권 아주 뒤집어질 겁니다. 예, 이 삼자 구도 이대로 가면은 이준석이가 너무 높게 나오면은 이게 단일화 안 해요. 그럼 끝까지 간다니까. 그러면 가능성이 영입니다. 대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영입니다. 단 일도 안 나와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이준석이를 이게 끌고 들어오려고 하면은 이 친구를 뭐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 정도에서 묶어놔야 되는데 지금 일, 이 퍼센트 만드는 것은 불가능해요. 지금 벌써 나오는 게 구 퍼센트 나온 게 있었지. 어, 아무리 낮게 나와도 육 퍼센트 가까이 나오더라고. 오 점 몇 프로, 뭐 육 점 몇 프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십사 퍼센트까지 나왔잖아요. 이러면 앞으로 더 뛸 수도 있어요. 지지율이. 그러면은 이준석 씨 말로는 이제 단일화 자기가 안 한다 그러네. 자기가 일 위를 노리겠다 그러네요. 오히려. 해볼만 하다라고 이제 그쪽에서 지금 떠들고 있, 있더라고. 자, 어쨌거나 이런 여론조사가 충격적 여론조사입니다, 이거. 에, 소위 말해서 저 이재명도 싫고, 어, 윤석열의 국민의힘, 여기도 싫고, 뭐 이런 식이죠. 윤 대통령은 파면됐지만 여전히 국민의힘은 윤석열 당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 중에는 양쪽 다 싫어하는 국민들이 사실 있습니다. 이제 그들이, 어, 의사표시를 하고 있는 것인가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 김문수 지지율에다가 이준석 지지율을 더하게 되면은 이재명하고 거의 같잖아요. 어, 뭐 이거는 그야말로 이제 숨막히는 이제 혈전이 이제 벌어진다 이런 이야기인데, 아무튼 이준석, 엠지 중도층에서 소구력이 있다. 삼자 대결에서 존재감 드러내고 있다. 원래 이 포지션에 말이죠, 안철수가 가야 돼요. 이준석이는 없고. 그러면은 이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수치인데, 이준석이가 떡하니 이렇게 앉아 있는 것은 우리 이제 이 레거시 미디어 주요 언론사들이 예전부터 이 구도를 원했던 것 같아요. 어, 그건 증, 조짐이 있었습니다. 어, 나이도 아주 어리고 이러니까 말이죠. 어, 완전히 이질적이죠, 이 이준석이는. 어, 그래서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지지율이 이제 커가면은 과연 이재명의 지지율을 흔들 수가 있겠나? 이재명의 지지율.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이 이준석이는요, 국민의힘 쪽 지지율을 많이 파고 들어올 거예요. 예, 일부분 이준, 저, 이재명 지지율도 일부 흔들겠지만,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대선에 대한 전망이 아주, 아주, 어, 글쎄요, 희망적이지 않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겠죠. 자, 어쨌거나 이재명이가 독주하는 양상이긴 해도요, 불안하죠. 이 사람도. 왜 그런가 하면은, 어쨌거나 수치적으로는요, 이 국민의힘하고 이준석하고 합쳐버리면은 웬만큼 자기하고 비슷해지잖아요. 어쨌거나. 어, 뭐 차이가 좀 나는 것도 있지만, 특히나 여기 이제 김문수, 홍준표 이런 사람들은 둘이 합치면은, 이준석하고 합치면은 이재명하고 큰 차이가 안 난다고요. 한동훈만 좀 많이 처지는 편이지, 이제 다른 어떤 사람들에 비해서. 에, 그래서 말이죠. 지금 양자 대결 구도보다도 삼자 대결 구도 가능성이 크다라고 우리 에, 정치 이제 분석가들은 지금 보고 있는데요. 그건 이준석의 지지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준석이 지지율이 좌우지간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들, 떨어지면은, 어, 뭐랄까, 저, 독자 완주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는데, 예, 이런 식의 지지율이 두 자릿수 이렇게 막 나오기 시작하면요, 어, 나중에 선거 자금도 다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잖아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붙잡기가 힘들어요. 자칫하면은. 과거 장미 대선 때처럼 홍준표, 안철수가 끝까지 완주해버렸잖아요. 근데 사실 그 두 사람이 받은 지지율을 합치면은, 득표율을 합치면은 이재명보다 한 이 퍼센트 앞서요, 사실은. 이, 어, 이재명이 아니고 저, 저, 누굽니까, 저기, 문재인. 문재인이 사십일 퍼센트. 그리고 홍준표, 안철수가 합쳐, 합쳐지면 한 사십사 퍼센트 가까이 나와요. 사실 이긴 선거일 수도 있는데, 단일화만 잘했으면은. 근데 그 두 사람이 전부 네가 가라 하와이, 네가 사퇴하라 이러다가 그냥 깨진 거죠. 이번에 그 안철수 자리에 이번에는 이 이준석이가 들어온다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 다른 변수가 또 하나 있긴 있죠. 어, 한덕수라고 하는. 그래서 지금 저 야권은 지금 소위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변수가 없어요. 거의 이제 고정이 된 거고요. 상수죠. 이재명이가. 그런데 국민의힘은 거대, 거대한 변수의 바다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전부 자신의 조각배를 타고 항해를 하고 있는데 엄청나게 지금 파도가 치고 풍랑을 지금 맞고 있죠. 누가 생존할 것인가? 에, 현재 말이죠. 국민의힘 내부 경선을 통해서 네 명을 추리고, 어, 거기서 과반이 안 나올 겁니다. 어쨌거나 마지막 이제 결선을 또 하겠죠. 두 사람이 누가 국민의힘 이제 후보가 되느냐. 그때 외곽에 누가 있느냐? 한덕수가 있거든요. 한덕수하고 이제 단일화하는 그 과정인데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상당한 어떤 흥행 효과가 생길 겁니다. 국민들이 관심이 말이죠. 지금 민주당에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결정이 됐거든, 사실상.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쪽으로 이제 관심이 쏠리는데 그 관심이 지지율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소위 이제 컨벤션 효과가 터지면서 지지율이 다소 좀 상승할 것으로 봅니다. 어, 그럴 때 또다시 한덕수와 이 단일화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또 국민적 관심이 쏠릴 거라고요. 그러면, 그러면 거기서 또 지지율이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재명을 잡을 수 있는 방정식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럴 경우에도 삼자 대결로 가버리면 어렵습니다. 한덕수 아니라 뭐, 어, 김문수 한덕수 조합 아니라 그 할배라도 어려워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 삼자 대결이라도 예전에는 저 심상정이가 끝까지 완주를 했기 때문에 저쪽이 오히려 삼자 뭐 구도 사자 구도에서 손해를 본 케이스고요. 이재명 같은 경우는 심상정을 끌어안지 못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피했다고 그쪽에서 난리야 사실은. 그런데 이번에는 반대로 어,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그러나 이건 뒤집어서 이야기하면은 이재명으로서도 지금 안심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위기를 느낀 보수 세력들이 전부 하나가 되어가지고 자기에게 맞설 때 에, 자칫하면 이 선거 결과도 뒤집어질 수 있다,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재명 사십오, 김문수 이십구, 에, 이준석 십사, 이재명 사십사, 홍준표 이십구, 이준석 십일, 이재명 사십오, 한동훈 이십오, 이준석 십일. 준석이는 어느 경우는 십 다 넘어갔잖아요. 십사, 십일, 십일. 아, 이건 상당히 충격적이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고요. 자, 이렇게 되면 뭐, 어, 선거 공학을 굳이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뭐 그냥 초등학교 일 학년한테 물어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면 바로, 어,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는 답은 딱 하나밖에 없네요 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그게 뭔지 아시죠? 자, 사월 십일에서 십일일. 자, 여기 전화조사원 방식이고요. 에, 접촉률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 응답률은 십삼 점 삼 퍼센트, 세계일보. 조사기관은 한국갤럽입니다. 자, 아무튼 이 이제 관련 뉴스들이 이제 도배가 될 겁니다. 아, 어, 이래서 말이죠. 민주당의 대선 전략, 국민의힘의 대선 전략, 그리고 김문수의 대선 전략, 에, 그리고 저 상근이 생각하는 어떤 대선 그림 이런 것들이 모두 결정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이게 어쨌거나 십사, 십일 이런 숫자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준석을 제가 뭐, 뭐 띄우고 싶다든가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지지한다든가 저 그건 전혀 아니에요. 정치 분석을 할 때 그러면 이런 객관적인 실체를 빼고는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언급을 해드린 것이고, 저 수치 자체가요, 에, 다소 껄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희망일 수가 있어요. 저게. 저 지지율이 커지면 이재명 지지율도 조금 깎아내릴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도 깎아내지만 이재명 지지율도 깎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국민의힘 플러스 이준석을 해보면은 이재명에게 이기는 지지율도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거기다가 한덕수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저쪽은 내려올 일만 있다, 이쪽은 올라갈 일만 있다라고 보시면 틀림없어요. 지금 제가 개딸들 저기 사이트를 쭉 살펴봤는데 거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아, 이번 대선은 싱겁다, 해보나 마나다, 이게 하나 있고요. 게임 끝났다라는 거지. 육십 퍼센트 득표해보자, 이런 식이야. 그런 친구들은 정치 하나도 모르는 애들이고, 좀 아는 애들은 야, 지금 안심할 때가 아니야, 이상하다, 이렇게 느끼는 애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단계적으로 국민의힘 쪽, 이 보수 쪽은요, 지지율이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국민의힘 내부 경선이 흥미가 굉장히 에, 큽니다. 굉장히 흥미 요소가 높기 때문에 흥행에 대박 성공할 거예요. 누가 일 등 하느냐, 이것도 지금 결선 투표도 있기 때문에 지지율이 분명히 한 오 퍼센트 좀 올라가요. 거기다가 아, 한덕수까지 이렇게 나중에 또 이 차 단일화 과정을 거치면 또 올라갑니다, 지지율이. 거기다가 이준석하고 나중에 극적으로 뭘 어떻게 하면은 이재명을 잡을 수 있는 지지율이 나온다. 이거는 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예. 자, 이재명을 일단 잡는 것 이상 어, 좀 어, 결과는 없습니다. 다른 모든 거를 다 양보하더라도 이재명만큼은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다 풀립니다. 저들은요, 윤석열 대통령만 탄핵시켰잖아요. 나머지는 다 풀어줬어요. 전부 다. 심지어 법무부 장관까지도 풀어주고, 뭐 한덕수 총리도 풀어주고, 뭐 다 풀어줬잖아. 전부 다 기각, 기각, 기각이야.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만 딱 잡아버렸잖아. 마찬가지입니다. 다 허용하더라도 이재명만 잡아버리면 다 이기는 거예요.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